안녕하십니까. 모내기스톡 운영자 driver입니다. 금요일의 두 번째 리딩 종목으로 감마누를 선정해 보았습니다. 지금, 지금 힘의 지표 중에서 요렇게 선이 하나 보이시죠? 이 선이 실제로 제가 비서라는 프로그램으로 리뷰, 리딩을 하면서 느끼는 건데, 이 형광색으로 제가 마킹한 이 선이 정말 중요하더라고요. 그 저의 경험으로. 지금 힘의 지표가 요 형광펜 바로에 걸쳐 있는데 전체적인 분위기가 이 형광색 밑으로 하락될 것 같습니다. 최근에 감마누 관련해서 대외적인 악재 기사가 떴습니다. 이거는 제가 며칠 전에 일반 회원님들 밴드방에 관련 글을 남겼고, 실제로 그 기사 이후에 세력 외인이 이렇게 물량을 하락시켰습니다. 그리고 파란색 기관 역시 매도를 하면서 물량을 줄였고, 개인 투자자들은 주가가 싸다는 이유로 또 매수를 했네요. 그리고 이거는 개미털기 시작점입니다. 힘의 지표도 하락이고 개미털기가 시작되었고, 그리고 대외적인 악재 때문에 이 종목은 당분간 어, 하락을 유지할 것 같고, 이미 주가 바닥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감이 왔는데 지금 일반 회원 밴드방에 이 종목 감마누 세력들이 이미 가입한 것으로 여겨져서 가격대는 오픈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지금 감마누에 대해서는 당분간 하락으로 주가가 내려갈 것 같으니까 가격이 싸다고 추매하지 마시고 신규 입성도 하지 마시고 그냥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. 혹시 어쩌면 제가 신호방을 통해서 이 종목 바닥에 대한 신호를 잡아줄 수도 있습니다. 이상 모내기스톡 운영자 driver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